이제 애쉬 애쉬 애쉬. 얘들아 얘들아 구독은 눌렀지? 눌렀겠지? 나. 자, 여러분, 트레이서가 안 그래도 일 tier인데 더 사기가 됐어요. 뭐냐? 자, 이제 점멸을 세 개 다 쓰고 역행을 하면 점멸이 초기화가 돼요. 이건 진짜 개사기인데, 근데 심지어 탄창수가 사십 발에서 오십 발로 늘어났어요. 이러면은 트레이서 안 죽는다는 거야. 내가 보여줄게. 트레이서가 개사기 됐다는 거. 가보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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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 가보자. 이거 티피 안 깔아줘도 되지? 오케이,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.
바드가 있.
우리 이길 수 있어, 이길 수 있어. 우리 바스티온인데? 뭐 볼래?
쟤네 다 오른쪽이에요.
오케이.
아, 그냥 정면에서 할게요.
아, 저 개핀데. 와, 이거 점점 개사기인데. 라이커 라이커. 야, 나 이러면 절대 안 죽지. 자리 개피.
돌진 버렸는데.
야, 뭐야?
어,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.
예, 좋아요. 개사기 개사기. 얘들아 와야 돼. 와!
일 라운드 패배.
구독은 눌렀지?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.
주방. 잘 갈렸는데?
예, 우리 둘 잡아놨지? 힐 한 번만 주세요. 에이, 씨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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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 다 잡았지 다 잡았지. 나이다 우리 팀. 앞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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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
주방 있어요?
좋았다.
승리. 일. 인류의 진정한 적은
가보자 가보자.
왼쪽.
오케이, 왼쪽 왼쪽. 내가 여기서 해볼게.
곧 나아질 거예요.
자, 어디까지 했더라?
헤헤.
그리 보자.
어, 야, 뭐야, 아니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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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야가 뭐, 탭스를 써. 자탄 펄스, 자탄 펄스. 앞에! 우리 자리 어디 있냐? 아니, 야, 이건 뭐야, 이거.
하나 잘라놓게.
아.
<laughs>
우리들 랠리 키고 가보자. 상대 자탄 돌겠다. 야야야야. 야! 딜라킨! 뭐야, 이것들! 너희 둘이 뭉쳐있어야지. 서로 살겠다고 둘 다 도망가네. 가보자, 가보자. 야, 집에 던졌네. 이거 진짜 집에 던진 거야. 지금 우리 팀이 던진 거네.
맛이 어떠냐?
이거 볼수 있다.
야, 저 개핀데. 애쉬. 이제 애쉬, 애쉬, 애쉬.
어디까지 했더라?
다 잡아버려!
먼저 앞에서 가자 그냥.
오케이, 오케이. 자타 펄스 가면 돼, 자타 펄스 가면 돼, 얘들아.
힐러님들 나와서 힐 밴 지금 나눠줘봐요. 지금 나눠줘봐요.
자타 펄스.
브리 브리 브리.
우리? 야, 우리 자탄 또.
뭐야 이거 교환났네?
야, 이거. 자탄! 야!
어!
딱 맞췄어.
이거 좀 흘렸다가 힐러 오거든요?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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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나 일단 비볐어.
자리부터 보자.
나 지금 못 봐. 야, 이걸 진다고. 진짜 자리야 또 궁 늦게 써가지고 이거 진짜 말이 말이냐고 방구냐고.
어, 이거 이기네?
이겨?
인터뷰 바뀌어본 적 있어?
다 이겼어 다 이겼어 다 이겼어. 야, 잘하게 빼 잘하게 빼 잘하게 빼. 나이스. 아, 따세. 다행이다. 야, 근데 트레 진짜 개사기인데? 뭐야 이거? 트레 진짜 개사기인데?
최고의 플레이.
<laughs> 애들 난리 났네, 난리 났어 진짜. 나 잘했어? <laughs> 어예. 얘들아, 트레는 넘어오면 안 되겠다. 어, 넘어오면 안 되겠다 진짜.
구독을 했다. 효튜브 만나 지우지 못할 인연이 됐다. 재밌는 효님 영상 보러 자주 와. 알림과 댓글 좋아요까지.